보시고 하나님이 오늘 바울교회 부흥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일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praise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오늘 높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찬양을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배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 우리가 찬양과 경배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경외함을 가지고 두려운 마음, 높으신 하나님, 대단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너무나 존귀하고 위대하고 대단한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믿습니까? 그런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여러분, 아까 우리가 praise 한다고 그럴 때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노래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격려하고 우리 바울교회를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고요. 경배하는 것은 높으시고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경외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경배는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우리 경배. 그래서 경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praise는 하나님을 높이는 거고 경배는 우리를 낮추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걸 잘 구별하셔야 돼요. 찬양은 praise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하고 위대하신 일, 우리 바울교회 40년 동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높여드리는 것이고, 경배하는 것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한없이 우리 자신을 오늘 낮추면서, 정말 낮추면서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이 밤에 praise and worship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 종으로 다시 미래의 40년을 열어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헌신하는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 이제 찬양이 이어질 건데 제가 나온 김에 오늘 우리가 내빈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소개해야 되는데 굉장히 많이 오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바울교회 지교회 목사님들이 몇 분이 오셨는데 목사님들하고 오신 분들만 제가 잠깐 소개하고 우리 찬양 콘서트로 들어갈게요. 자, 오늘 우리 지교회에 동산바울교회 우리 문민성 목사님 잠깐 손 들어주시고 일어나시고, 봉동바울교회 우리 박동희 목사님, 산내중앙교회 우리 조재덕 목사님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어요. 아니, 우리 이렇게 박수가 많다니까. 다 끝난 다음에 몰아서 하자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성천바울교회 박성면 목사님인데 하도들 계실 때 열심히 하셔가지고 박수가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 네 분의 우리 지교회 목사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내빈들이 오셨는데 제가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CBS에서 김성경 대표님 자리에 나시고, 우리 인동교회 언제나 우리 바울교회를 위해서 특별하게 기도하시고 제가 올 때 치리 목사님을 섬겨주셨는데 우리 유승동 목사님 오셨어요. 자리에 일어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북 교육감으로 수고하시는 서거석 교육감님 오늘 오셨고요. 전주시 기독교 연합회장, 또 이분도 우리가 자주 오시는 분이죠. 김동아 목사님 오셨고요. 예, 이렇게 오셨는데 그 밖에 내빈들 소개 안 하신 분이 있으면은 자진해서 일어나 주세요. <laughs> 다 오셨어요. 그 밖에 언론사에서 오늘 취재하시고 뉴스를 내보내시고 찍으시는데 우리 이분들에게 바울 박수로 뜨겁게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